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노지의 클로바 정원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다 항아리를 구멍을 뚫었습니다. 못 쓰는 거라 금이 살짝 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철사를 갖다 이렇게 한번 감았는데요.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밑에다 스티로폼을 깔았습니다. 여기다 버무린 흙을 넣고서 호랑이 발톱 바위솔과 분홍세덤 이렇게 함께 합식해서 심겠습니다. 버무린 흙에다가 또 밭 흙 좀 섞었습니다. 밭 흙을 섞으면은 바위솔이 잘 자랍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어린 자구를 길러가지고 이렇게 또 띄워왔습니다. 굉장히 풍성하죠? 뿌리는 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돼요. 심기는 쉬워요. 이런 식으로 뿌리가 이렇게 흙에 닿게 이렇게만 심어주면 잘 자랍니다. 풍성하니 예쁘죠?
바위솔 여기 이제 바위솔 여기 심는데 이곳은 크로바 정원인데요. 이제 벌이 크로바를 참 꽃을 좋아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꽃을 좋아해서 이렇게 크로바를 이렇게 심게 됐는데 정원에다가 이게 밀월식물식으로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번식도 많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원이 풍성해졌는데요. 이제 1년, 2년 지나니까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크로바가 많이 이제 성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마무리하고, 이거 바위솔 이제 마무리하고, 크로바 정원도 함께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알콩 세덤도 옆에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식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해도 괜찮아요. 색감이 이뻐요. 섞어서 해도 이쁘네요. 집게로 이렇게 찍어내면 여기도 이렇게 다 심었는데요. 이 사이에다는 이렇게 돌을 좀 올리겠습니다. 사이사이 돌을 좀 이렇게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괜찮은데 아직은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돌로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완성이 됐고요. 클로바 정원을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분홍 세덤이고요. 이거는 알붐이에요. 엄지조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안 이쁘게 자랐는데요. 풍성하게 자라면 이쁩니다. 이거는 이제 호랑이 발톱 바위솔 끝부분에가 굉장히 아름답죠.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요즘 클로바 정원이 이렇게 클로바가 멋있게 자랐는데요. 여기 중간에 하고 이곳은 잔디가 이렇게 다 겨울에 추위 때문에 다 이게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 부분은 쿠라피아 잔디라고 외래종인데 좀 특이하고 꽃이 예뻐서 작년에 이렇게 좀 번식을 해서 심었어요. 근데 겨울을 낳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다 없어졌는데요. 이런 클로바는 이렇게 잘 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랐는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없는 부분은 다 쿠라피아 잔디를 심었었는데 월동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온실하우스 안에 하고 이제 화분에다 심어서 온실하우스 안에도 화분 하나를 해놓고 여기 밖에도 노지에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길러보고 했는데요. 온실하우스 있는 화분도 다 죽었고 여기 밖에 노지에 있는 아이들도 다 죽었습니다. 쿠라피아 잔디가. 그래서 이제 온도를 영하권으로 안 내려가게 안쪽에다 이렇게 잘 길러야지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게 잔디 형식으로 저희가 기르기에는 좀 이렇게 어려운 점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서 올해는 그냥 이렇게 사지 않고 그냥 크로바로 좀 이렇게 떼어가지고 분양을 해가지고 빈 공간에다 심으려고 합니다. 예전에 시골에서 이렇게 논두렁이나 밭두렁에 크로바 꽃이 피면은 그 꽃을 따가지고 반지도 만들고 시계도 만들고 이렇게 이제 팔에다 끼워서 이렇게 재미로 많이 그랬는데요. 제가 여기 와서 강원도에 여기 와서 전원생활 하면서 크로바 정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거 하얀 꽃이 피면은 이 벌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밀월식물로 이게 이제 꽃에서 꿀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크로바를 심게 됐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벌 기른 지는 올해 2년 돼 가는데요. 이제 경험도 많이 쌓고 이렇게 그래야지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초보 단계라. 여기는 분홍 상상화도 있고요. 큰 대형 화분인데요. 여기에는 삼색비와 호랑이 발톱 바위솔, 세덤 종류가 이렇게 심어져서 겨울을 잘 났습니다. 여기에는 이 작약을 옮겨 심어 놨는데요. 이렇게 어린아이를 옮겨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이렇게 아이들도 이렇게 잘 성장을 해서 호랑이 발톱 바위솔 이렇게 잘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크로바가 키가 큰 크로바가 있잖아요. 이거는 빨간 크로바입니다. 꽃이 빨갛게 피는 크로바인데요. 이게 한가운데다 포인트를 줘봤는데 이걸 이렇게 심으면은 굉장히 번식이 잘 돼요. 크로바가 아주 진짜 잘 돼요. 그 꽃이 피면 그 씨앗에서 씨앗이 떨어져서 그게 다 이렇게 이런 이렇게 줄기로 이렇게 금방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아주 아무튼가 이런 크로바가 성장이 굉장히 잘 되고 번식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절려버리니까 풀도 없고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여기 크로바 종을 한번 싹 매줬습니다. 사이사이에 가끔가다 이렇게 풀이 섞인 게 있어요. 그런 건 다 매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한번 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매줬습니다. 그랬더니 깨끗하니 좋아졌습니다. 이 달에도 이제 이게 순이 벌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벌써 작년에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올해는 덮으러 가니 덮을 것 같아요. 이파리가 올라와 가지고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여기는 목단인데요. 이렇게 목단이 겨울을 잘 이겨내고 예쁜 색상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겠죠. 또 여기는 꽁이비름인데요. 이게 풍성하게 꽁이비름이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풍성하죠? 예쁩니다. 여기는 이렇게 세덤하고 또 여기는 애기 거미줄 바위솔, 애기 거미줄 바위솔이 겨울을 잘 이겨냈습니다. 다양하게 여러가지 화초들도 이렇게 잘 이렇게 성장해줬습니다. 이렇게 항아리에 심어져 있는 여러 바위솔들은 제가 아직 손을 못 봤어요. 이렇게 좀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은 손도 봐주고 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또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호랑이 발톱을 심어봤고요. 주변에 있는 토끼풀, 클로바 이렇게 정원을 함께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